안녕하세요. Kim Me입니다. 다시 찾은 공포의 환영에서 얻을 수 있는 탈것이 모두 12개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12개 중에서 공허불꽃 죽음의 이륜차, 공허로 단련된 군마, 공허의 자취가 남은 그리핀, 공허의 자취가 남은 무리어미, 공허의 자취가 남은 와이번, 둥지 무리 진드기, 우편 우적이, 공허 수정 표범 8개의 탈것은 제가 모두 영상을 제작해서 획득법을 알려드렸습니다. 이제 4개가 남았는데요. 이것들은 간단하게 알려드릴게요. 먼저 다시 찾은 공포의 환영 NPC 배급원 토리가 두 가지 탈것을 판매합니다. 시공을 떠도는 타락한 기념품 4만 개로 구입 가능한 위상의 타락, 블리자드 샵에서 현금으로 팔고 있는 황금색 위상의 심장의 다른 색 버전입니다. 그리고 기념품 2만 개로 구입 가능한 간악한 무리벌레입니다. 더 열심히 공포의 환영을 돌아서 기념품을 모아야 할 것 같아요. 다음은 업적 보상으로 받을 수 있는 탈것 두 가지입니다. 환영에 온 걸 환영합니다. 업적 보상은 느조스의 검은뱀이고요. 환영의 정복자 업적 보상은 탈것 나이알로사 어둠벌레입니다. 참 공포의 환영스럽게 생겼습니다. 이 업적들은 상상을 초월하는 스톰윈드 또는 오그리마 공포의 환영 업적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가면 5개를 활성화하고 한 번의 방문 안에 공포의 환영 내 모든 목표를 완료해야 하는 업적입니다. 저는 해보니까 4가면까지는 되는데 5가면은 될 듯 안 될 듯 안 되더라고요. 모래시계에서 특성을 모두 찍으면 될 것도 같습니다. 그리고 업적 환영의 추억은 모래시계의 모든 항목을 연구해야 합니다. 다음 주나 그 다음 주에 완료가 될 것 같습니다. 천천히 기념품을 모으고 특성을 다 찍고 5가면에 도전하면 될 것 같습니다. 탈 것이 너무 많아서 모두 구하느라 힘드시죠? 저도 힘들었습니다. 내 마음에 들고 갖고 싶은 것만 천천히 해도 괜찮습니다. 그래도 탈 것을 구하고 싶은 분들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계속해서 정보를 얻고 싶은 분들은 구독 눌러주세요.